수원화성은 어느 역사 교과서에든 볼 수 있는 문화재입니다. 정조가 아버지인 사도세자를 기리기 위해 지어진 것으로 유명한 수원화성은 정조의 효심을 엿볼 수 있으며 완공한 그해 시월 십육일 정조 임금께서 직접 행차하셔 잔치를 베푸신 것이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조는 화성의 구조는 물론 화성공사 지역에 거주하던 백성들의 이주 비용을 지불했을 뿐만 아니라 인부들의 급료를 일한 날짜만큼 지급하는가 하며 부상자들을 위한 병원 설립, 치료 기간 중에도 급료의 반과 정삼푼만 쓸 수 있는 털모자를 하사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이러한 정조의 애민정신은 십 년 반으로 예정되었던 공사기간을 삼십사 개월로 단축시키기 충분했습니다. 이렇게 지어진 화성의 구조를 살펴보면 먼저 사대문이라 불리는 장안문, 팔달문, 창룡문, 하서문과 비상시 군사들을 이용할 수 있었던 다섯 개의 암문, 그리고 물이 지나는 문인 복수문과 남수문, 총 열한 개의 문을 볼 수 있습니다.